데이트 폭력이란 만나는 연인 관계에서 벌어지는 언어적, 정서적, 경제적, 신체적, 정신적, 성적 폭력을 뜻합니다. 욕설이나 폭언으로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위협하는 것도 해당되고, 정말 그 폭력의 한 모습들, 막 머리채를 잡는 거, 뺨을 때리는 거, 또 정말 성적인 것, 성관계를 강요하는 것, 심지어 감금하고 폭행하고, 이러한 일체의 모든 행위가 모두 데이트 폭력에 해당됩니다. 그리고 헤어졌음에도 헤어지지 못하도록 협박하는 거, 이 모든 것들이 데이트 폭력입니다. 그리고 헤어졌는데 그 사람을 막 지속해서 협박해오고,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데이트 폭력이죠. 근데 중요한 것은 데이트 폭력 가해자들은 이러한 사실로 신고를 하면 보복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우리 사회가 데이트 폭력을 바라보는 그러한 민감도를 높여야 될 이유이기도 하죠. 특히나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 또 디지털 공간 안에서 이 데이트 폭력은 굉장히 확대가 되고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또 그렇게 이런 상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기사에 났던 부산 데이트 폭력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. 심하게 구타당한 그 피해 여성이 이제 뭐 페이스북, 뭐 온라인에서 SNS에서 심지어 구타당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찍힌 영상들이 기사화됐고 알려졌는데, 돌연 이 신고를 취소합니다. 어떤 피해자의 정신적인 역동이 일어나서 신고를 취소하고 고소를 취하고 법원에 출석해서도 처벌 의사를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. 보통 연인 사이에서 어떤 데이트 폭력이 이루어지고 나면 폭행죄를 해당할 수 있느냐? 폭행죄라 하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면 처벌할 수 없습니다. 연인 관계 안에서 누군가가 폭력을 당했지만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뭐 이건 검거하거나 수사하거나 처벌할 수 없는 거죠. 그런데 중요한 거, 상해죄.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아도 가해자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상해를 입었을 때의 어떤 상해죄로 이것이 데이트 폭력을 바라보면 이것은 처벌을 받게끔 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경찰은 데이트 폭력을 어떤 사안으로 봤을 때 상해죄로 가해자를 막 처벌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? 피해자가 합의를 하고 연인과 원만한 해결을 한다, 이렇게 나와버리면 경찰이 그 어떤 가해자, 또 헤어진 연인, 이런 사람들을 처벌할 수 없는 것이죠. 자, 이런 규정들을 우리나라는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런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다른 해외 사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미국은 피해자의 진술만으로도 경찰이 가해자를 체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무 체포제를 실시하고 있고 시행하고 있어서 가해자가 폭력을 휘두른 장면이 목격자가 없더라도 그냥 피해자가 진술로 난 데이트 폭력을 당했다 라고 하면 바로 그 가해자를 체포합니다. 이게 체포가 가능한 것이죠. 이 데이트 폭력의 별도 의무 체포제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이죠. 폭력이 없는 강요, 통제만으로도 최대 5년형 이거 선고되고 강력하게 처벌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있으니까, 이 규정이 있으니까 데이트 폭력이 줄어들죠. 일본은 교제 상대도 가정폭력 가해자와 같은 법률로 적용시켜버립니다. 아주 안타깝고 차가운 우리의 현실이죠. 지난 2년간 데이트 폭력 신고가 40%나 급증했습니다. 앞으로도 이 대책 마련이 시급한데, 그런데 중요한 건 사실 연인관계라는 어떤 우리나라만의 그 정서적인 이유, 진짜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사건이 이렇게 어떤 신고가 일어나고 막 그런데도 처벌할 수 있는 기준들이 그냥 무마되고, 사실 그냥 사람과 사람의 그 폭력적인 특징만 보면 굉장히 심각한 범죄고 폭행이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그게 연인이라는 관계로 딱 만들면 이런 어떤 감정적인 관계가 있고, 우리가 가정폭력도 그렇게 바라보듯이 연인들끼리 그냥 싸운 거니까 아주 그냥 미적지근하게 그 관계에 대한 위험성을 알아보지 못할 때 강력한 범죄로 이어지고, 그냥 우리가 방관하는 사이에 이렇게 데이트 폭력이 굉장히 심각한 범죄로 커진 거라고 생각합니다.